안녕하세요, 모해입니다.
안녕하세요, 짱이입니다.
드디어 할리 전국투어 시작합니다. 오늘 첫째 날입니다.
두둥!
<laughs> 아, 할리데이비슨 용인점에서 이제 모여서 출발을 합니다. 어, 변산으로 내려갔다가 여수 거쳐서 경주 쪽을 통해서 삼척까지 올라왔다가 복귀하는 전국 투어고요. 에, 오늘 시작하는 날 하늘이 너무 맑고 깨끗해서 기분 좋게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음, 너무너무 재밌는 여행이 될 것 같아요. 짱의 기분 기대 만땅이죠?
네, 만땅! 네네!
<laughs>
이렇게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다녀옵시다.
그럽시다. 안나하겠습니다.
안나!
아, 할리데이비슨 용인점에 왔습니다. 다행히 늦지 않게 왔네요. 아이고, 막판에 또 쇼를 하면서 왔네. 네.
에릭,
음, 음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어, 보기보다 너무 젊으세요.
우리 주임님. 아, 아. <laughs>
<laughs> 안녕.
안녕하세요. 네, 네. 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, 네.
어, 저희가 제일 늦게 왔나 보다. <laughs>
네.
저희 시간 여유 있으니까
네.
예.
도너츠하고 커피 하나 하시고 천천히 좀 이따 오시는데 힘드셨잖아요. 여기까지 오시는데.
아, <laughs> 저희 커피는 마시고 와갖고.
<laughs>
네.
잠깐만.
여기가 무슨 휴게소일까?
양면, 양편.
양면 휴게소. 양변?
네.
지금 천안 통과해서 대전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차들이 좀 많은 편이긴 한데 그래도 여유 있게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. 공주 방향으로 가는 것 같네.
저는 밤이죠.
음, 공주는 방, 방이라고요?
<laughs> 밤이요, 밤. 밤이 유명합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아, 들마루라는 곳에서 점심 식사를 합니다. 이제 밥 먹고 다시 출발을 해서 논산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오늘 목적지 변산반도까지 이제 쭉 어, 중간에 이제 휴식을 취하면서 이제 느긋하게 여유 있게 내려갈 예정입니다. 할리 이 단체 투어는 참 여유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장에 점심 맛있게 드셨습니까?
네, 아주 짜증이 맛있게 먹었습니다.
지금 춥지는 않습니까?
네, 춥지 않습니다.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.
그렇습니까?
딱 청량감이 들 정도로 아주 시원합니다.
아, 그렇군요. 지금 여기 청량인데 청량에 오니까 청량하군요.
아, 그런가 봅니다. <laughs>
<laughs> 참 이쁘네. 음,
바로 앞에 오른쪽.
어, 그러게. 이제 군산이 멀지 않았습니다. 아주 시원시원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.
차가 안 보입니다.
음, 차도 안 보이고 시원하게
길도 예뻐요.
길도 예쁘고. 네, 노래가 생각난다고요?
네, 노래가 생각납니다.
네, 어떤 노래입니까?
달려라 달려 제비 먹고 날아 날아 내
<laughs> 어, 국립생태원 지나고 있습니다. 호수가 예뻐요. 이제 새만금방조제를 지나갑니다.
와우 와우
<laughs>
와 멋있습니다.
멋있습니다.
어, 햇빛에 반짝이는 물결도 너무 예쁘고
음, 시원하죠?
와, 와.
오, 반가 반가. 지금 투어하기 딱 좋은 시즌이니까.
아, 그렇구나.
음,
아, 여기도 사진 찍어주시나 보다.
음,
찍어주는 건 아니고 찍나 보다.
음, 사진 찍고 가자는 것 같아.
어, view point네.
음,
우리 어떻게 하고 찍지? 시작이 반이라는데 오늘 출발이 좋아서 아주 이번 여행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맞습니다. 아유, 바다색하고 하늘색하고 누, 누가 더 예쁜가 막
와, <laughs> 오늘 대결하는 거야?
대결하는 것 같아. 아, 멋있다.
와, 여기도 완전 반인데요.
아, 여기 부안으로 들어온 거야.
어.
변산해수욕장. 오늘의 숙소, 첫날 숙소인 소노벨 변산입니다.
윤슬이 정말 이쁘다. 음. 어, 여긴가 봐.
우와, 진짜.
소노캄, 야.
오.
여수 밤바다 그 조명에 담긴.